유통센터에서 선별 작업을 마친 사과가 향한 곳은 소비자들이 모이는 대형 마트인데요. 품질 좋은 사과가 넘쳐나니 가격이 저렴해지는 건 당연지사. 소비자에겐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겠죠. 사과 한 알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아삭아삭하고 좋아요.
어, 얼마나 사셨어요, 사과?
어, 지금 열네 개나 샀습니다. 너무 맛있고 달고 그래서 예, 아침에 아침 대용으로 해서 먹고 있습니다.
건강에 좋잖아요.
아침에 먹으면 좋다잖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침 사과가 우리 몸에 금이 되는 이유는요?
사과를 아침에 먹으면 금사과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는 사과 속에 식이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아침에 배변 활동을 도와주게 됩니다. 또 사과에는 비타민 B나 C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대사 활동을 촉진시킴으로써 하루를 활기차게 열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폴리페놀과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사과. 저렴할 때 대량 구입해 저장할 방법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기주 요리 연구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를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청입니다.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사과청. 먼저 각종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요. 사과와 레몬을 송송송 썰고 설탕과 프락토 올리고당을 넣고 삼 일 동안 숙성시킵니다. 이렇게 만들면 육 개월 이상 보관할 수가 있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과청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사과청으로 크리스마스 파티에 잘 어울리는 레시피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사과청 목살 스테이크. 밑간한 돼지고기를 먹기 좋게 노릇노릇 구워주고요. 간장 양념에 사과청을 넣어 소스를 만듭니다.
고기를 재우거나 양념장에 사과청을 넣으면 연육작용도 도움이 되고요. 감칠맛과 향을 더해줍니다.
사과청 양념을 넣고 끓인 후 목살을 넣어 자박자박 졸이면 된다는데요. 플레이팅까지 해주면 사과청 목살 스테이크 완성! 쫄깃쫄깃 부드러운 식감까지 사과와 고기의 조합이 그야말로 찰떡이네요. 이번엔 사과청 소보루 케이크 만들어 볼까요? 먼저 달걀 세 개에 사과청 백 그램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아몬드 가루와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저어주면 케이크 반죽 완성! 그리고 소보루 가루를 솔솔 뿌려 백칠십 도씨 오븐에서 사십 분 정도 구워내면 짜자잔! 사과청 소보루 케이크 완성!
촉촉한 식감에 한 입 먹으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답니다. 오늘 저녁에 딱 사과청 한 상 어떠세요? 대풍 맞은 사과, 오늘 알려드린 대로 활용해 맛있고 건강하게 드세요.